거기 서라!
아, 아, 망했어요. 망했어. 쫓, 쫓아오지 말아주세요.
너 같으면 그러겠냐?
그, 그게...
너희는 뭐야? 저리 비켜! 우리는 그 트리니티 녀석에게 볼 일이 있다.
아, 아우, 저, 저는 볼 일 없는데. 맞아요. 저 교복, 키보토스의 가장 큰 학교 중 하나인 트리니티 종합학원이에요.
그래, 키보토스에서 제일 돈 많은 학교잖아. 그러니까 납치해서 몸값을 듬뿍 받아낼 수 있겠지?
납치 후 협상. 꽤 훌륭한 재테크라고. <laughs> 어때? 너희도 관심 있으면 계획에 낄래? 몸값을 나눠 가져도... 어?
악당은 혼나야 해요. 아, 네, 네?
저놈들이다! 감히 우리를 건드려? 혼쭐을 내주마!